네, 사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정해년에 태어나서 을사월, 계사일, 신유시, 목이 하나, 화가 세 개, 토가 없어요. 여기서 토는 배우자인데 금이 두 개, 수가 두 개, 합이 8자가 됐습니다. 계사일주가 4월에 유시에 태어난 건명 여자이신데 금년에 73살, 사가 두 개 나란히 있어서 또 사유충이 돼서 상당히 이제 좀 문제가 됩니다. 그 역마살이 지지에 세 개씩 있어서 많이 움직이는 스타일인데, 이분이 지금 현재는 73인데 58 대운에 그때 남편이 그 암으로 죽었다고 그래요. 근데 그때 이제 운이 신해년이 사해충을 두 번 하니까 나쁘고, 또 이제 계사년 이제 사해충이 돼서 그때 남편이 암으로 하늘로 갔다. 이제 그래서 남편이 없는 사주인데 공교롭게도 신해 대운이 안 좋았고 또 계사년이 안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충국이 발생해서 하늘로 갔다. 이제 그렇게 되는 건데, 그래서 그 사화가 지지에 두 개가 나란히 있는 것이 문제가 되고, 배우자 남편이 이제 토라는 글자가 이제 지장간만 있다는 것이 문제고, 그래서 운이 그동안의 삶의 운이 그렇게 썩 좋지 않게 살아왔는데, 남편을 먼저 보내고 지금 혼자 사는 입장이 이제 됐는데, 그래서 이분도 가부되기가 쉬운 사주를 가졌다. 제거하기가 쉽다 그러는 건데, 운도 안 좋고 사주도 별로 충국이 많이 발생해서 문제고, 여성스러운 점은 가졌는데 남편 복이 좀 약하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좀 그런 점이 아쉬운 점이 있었다 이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그 사화가 사해충을 가졌던 이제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는데 다시 또 사해충이 이제 대운에서 오고 또 연운에서 또 오니까 그때 남편께서 암으로 세상을 떠났다. 이제 그렇게 되는 사주인데, 계사일주는 전반적으로 이제 여성스러운 점이 많습니다. 그리고 화가 저게 이제 아버지도 되고 재물도 되고 시어머니도 된다고 하는 것인데, 사주가 뭐 지독하니 나쁜 건 아닌데도 남편 복은 좀 약하게 돼 있어요. 여기서는 이제 금수운이 와야 좋다고 하는 건데 58대운 금수니까 나름대로 좋다고 보는 거예요. 근데 임자년은 좋아도 신해년은 이제 별론 거예요. 신해년은. 그래서 그때 이제 남편하고 부부간에 이별을 했다, 사별을 했다, 이제 그렇게 되는 사주인데, 어쨌든 지지에 지금 사화가 두 개 나란히 있는 것이 사회충이 됐을 때는 상당히 데미지가 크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